하나, 둘, 셋! 네, 여러분들의 박수와 그리고 함성이 필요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리 세 마리 솥에 앉아 허물물 바람을 막아줘. 진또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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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넘어간다.
진또배 진또배
지켜 진또배기 진또배기.
안녕하세요. 저는 시의장이에요. 네. 아, 반갑습니다.
위로가 되어준 친구 힘이야 너는 나의 벗이야.
자, 그럼 지금부터 금남면 행복누림터 준공식 행사를 여러분들의 큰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최민호 시장님께서 자리 함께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모든 분들께서 환영의 박수를 함께 쳐주셨고 또 받으셨는데요.
주요 시설로는 보건소, 면사무소, 주민자치실, 체육관, 다목적 송영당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공사 시행은 2023년 4월 공개 입찰 결과 주 보림토건 등 4개사를 시행사로 선정, 23년 5월 공사를 착공하여 올해 8월에 준공하게 이르렀습니다.
오늘 금남면으로서는 우리 새로운 행복 누림터, 옛날에 면사무소라고도 했고요. 다른 지역은 복합 커뮤니티 센터라고 그랬는데 우리 도시가 한글 도시잖아요. 그래서 복합 커뮤니티 센터라는 말을 안 쓰고 행복 누림터라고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행복 누림터라는 말을 쓴 첫 번째 우리 면사무소 내지는 여러분들의 행복을 가꾸는 그런 누림터가 금남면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동안 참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우리 추진위원장님도 고생하셨고, 그리고 우리 면장을 비롯한 면 직원들, 그리고 면민 여러분들 많이 고생하셨습니다. 그리고 특히 이 지역에 우리 김동빈 의원 참 수고하셨습니다. 우리 면 행복누림터가 이제 완공이 됐으니까 여러분들 정말 새롭게 또 행복하게 우리 추석도 보내시고 우리 면 주민들 여러분께서 아주 행복한 생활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바람이 부는 걸 보니까 결실의 계절인 가을이 성큼 다가왔구나 그렇게 느꼈습니다. 이렇게 가을의 문턱 앞에서 2년이 넘는 긴 공사를 마치고 오늘 금남면 행복 누림터가 문을 여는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된 것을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동안 낡고 오래된 행정복지센터를 이용하시면서 많이 불편하셨을 텐데 또 여러 가지를 감수해 주신 우리 금남면 면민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 자리를 준비해 주신 우리 이선영 면장님, 그리고 직원 여러분들, 그리고 금남면 발전과 주민을 위해 애써주시는 우리 김동빈 부의장님, 이 자리를 빌려서 감사드립니다. 특히 오늘 새마을지도자회와 또 부녀회에서 효잔치까지 마련해 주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금남면이 온전히 오늘 축제장으로 빛나고 있습니다. 또 나아가서 세대와 세대를 잇는 소통과 화합의 공간으로 오래도록 사랑받기를 기원합니다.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임채성 세종특별자치시의회 의장님께서.
아시다시피 이 행복 누림터가 여기 오기까지는 근 약 5년이라는 세월이 걸렸어요. 사실 우리 전에 정무부시장 했던 우리 강준현 정무부시장 비롯해서 그 당시부터 계속 설계 변경하고 부지 선정하고 한 개 공사 기간만 2년이지 준비 과정은 3년이 걸렸어요. 그래가지고 근 약 5년 정도만 걸렸고, 마지막으로 사실 최병무 용포 1, 2, 여기가 사실 우리 행정지역상 용포 1, 2예요. 그래서 용포 1, 2장이신 최병무 이장님께서 마지막으로 또 이거 복검 센터 추진위원장을 맡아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우곡적으로 왔습니다. 근데 와서 보니까 주민 여러분, 앞으로 이 큰 건물을 우리가 지켜야 되고 우리 것입니다. 우리가 잘 활용해서 우리가 앞으로 삶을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꼭 영위하셔야 되고 최대한 많이 활용하셔야 되는 겁니다. 건물 크게 잘 지어놓고 활용을 못하면 돈 예산 낭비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주민들이 편하게 해서 우리가 행복한 삶을 같이 이끌어가는데 같이 동참하겠습니다. 우리 세종특별자치시의회에서도 적극 금남면을 위해서 협조해 준다니까 더 많이 지켜봐 주시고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종시의 국회의원 강준현입니다. 오늘 이렇게 금남면 행복누림터 준공식이라는 뜻깊은 자리에 함께하게 되어 매우 기쁘고 감회가 새롭습니다. 행복누림터는 아이부터 어르신까지 남녀노소 모두가 함께 어울려 배우고 나누는 복합 문화 커뮤니티 공간으로서 금남면의 새로운 중심이자 자랑으로 자리매김할 것입니다. 하나, 둘, 셋! 네, 여러분들의 박수와 그리고 함성이 필요한 순간인 것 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우리
지금 여기가 몇 석이에요?
네, 고맙습니다. 우리 금남면 김진석 노인회장님의.
다시 한번 더 안전에 신경 써주시길 바라겠고요. 자, 오늘 어르신 여러분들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의 살아있는 역사이며 사랑하는 마음을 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공식 일정의 모든 순서를 마치고.